국민을 움직이는 정치의 힘은 모욕과 능멸에 있는 게 아닙니다. 내려가도 됩니까?
아니요.
네.
국민을 능멸하는 것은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.
아닙니다.
대통령의 공식 발언 오백칠십삼 개 중에 들으세요!
천만에요. 천만에요.
오백칠십삼 개 중에 독도란 단어가 한 번도 없습니다.
천만에요.
총리, 총리 대통령의 발언 중에 국정브리핑 가십시오, 가보십시오.
천만에요.
공식 발언 오백칠십삼 건 중에서 독도란 단어가 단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. 이명박, 박근혜도 독도란 단어를 썼습니다. 그건 알고 계세요?
그러면 우리 대통령이 독도는 우리 영토가 아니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?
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한 적 있습니까?
아니라고 한 적 있습니까?
우리 땅이라고 한 적 있어요?
아니, 지금 의원님이 맨날 문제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, 지금 아니에요.
없잖아요. 땅이라고 하세요.
여기 보세요.
겁니다.
여기 보세요. 두 개가 다 있잖아요. 우리로 봐서는 화가 나는 대한민국 국민을 비하시키는 것 같은 내용이 있고, 그러나 한국인 노동자가 도주 및 수감했다는 그런 사실도 같이 있는 겁니다. 한국 노동자의 월 평균 근로일수가 이십팔 일에 달한다는 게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왜 같이 있습니까? 자료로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거를 위조를 해서 전시를 하라는 겁니까? 위조를 해서 전시를 하라는 거예요? 그건 아니잖아요. 그러한 자료가 있다는 겁니다. 그러한 자료가 있다는 거예요. 그거를 못 받아들입니까? 그건 너무 일방적이죠. 너무 일방적이에요. 네, 대한민국 총리입니다. 천만에요. 그렇게 안 됩니다. 작년에 후쿠시마 가지고 싸울 때요, 일본 총리라고 얘기 많이 들었어요. 그런, 그런 모욕을 하지 마세요. 국민을 움직이는 정치의 힘은 모욕과 능멸에 있는 게 아닙니다.